눈 뜨자마자 아침을 차렸다. 어제 저녁도 안 먹었고 오늘 점심에 치과 치료도 있어서 모닝고기로 든든하게 먹었다. 오늘도 열심히 빵을 굽고 포장하고 남은 한 개의 빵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나눠 먹었다. 오늘 빵 수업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쉬면서 프레첼 두 개 주워 먹고 치과를 다녀왔다. 마취가 굉장히 잘 돼서 느낌이 이상했다. 마취가 아직 덜 풀렸는데 슬슬 출출해서 오늘 만든 빵과 우유를 꺼냈다. 진짜 볼 안 씹으려고 초집중하면서 먹었다. 드디어 마취가 풀려서 프레첼을 먹으면서 편집했다. 근데 이거 완전 인간사료다. 한 통을 순삭해버렸다. 나 홀로 차린 진수성찬. 혼자 야무지게 갈비를 구워서 상추쌈 왕왕 싸먹었다. 근데 갈비는 뭐니뭐니 해도 쌀밥에 고기인 것 같다. 환승연애 풀로 보기엔 기빨리는데 또 궁금은 하고 해서 리액션 영상으로 정주행했다. 나도 환연푸드가 먹고 싶어져서 바초유를 가져왔다. 아 근데 십일월 습관철 피크민 만보 걷기였는데 가계부 정리하다가 정신 팔려서 첫날부터 실패했다. 내일에 내가 해냄. 아우 너무 피곤하다. 늦잠을 자고 싶었지만 꾹 참고 오늘도 빵을 만들러 왔다. 초코머핀과 버터쿠키를 만들었다. 처음 한 것 치고는 모양이 잘 나와서 뿌듯했다. 조금씩 맛봤는데 기대를 너무 많이 했는지 생각보다 쏘쏘했다. 달달구리 냄새 때문에 주말 점심마다 라면이 땡긴다. 오늘도 밥까지 말아서 완그릇. 내가 혹시 착각한 거 아닐까 하고 다시 먹어봤는데 똑같았다. 집에 빵이 넘쳐나서 친구에게 나눔하려고 예쁘게 포장했다. 친구를 만나서 영화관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타코야키를 먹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짱맛이었다. 저녁으로 저번부터 눈여겨보던 전집에 왔는데 비주얼이 짱이었다. 물론 맛도 짱이었다. 나 술폭식이 돋은 걸까? 갑자기 탄수화물이 너무 땡겨서 집 가면서 삼각김밥을 먹었다. 책상 위에 컵누들도 먹을까 했지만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 꾹 참았다. 만보나 아쉽게 내일에 내가 해냄. 내가 굳이 먼저 밥 먹자고 해야 하나 싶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팀장님께 식사를 사드렸다. 지금까지 가장 불편한 식사였다. 불편한 점심 식사 때문에 생각보다 밥을 많이 먹어서 저녁은 간단하게 샐러드를 먹었다. 똑같은 야채인데 왜 집에서는 이런 맛이 안 날까? 싹싹 완그릇하고 요가로 고 오늘 만보 걷기도 내일에 내가 해냄. 아니 난 어제 분명 샐러드를 먹었는데 왜 이렇게 퉁퉁 부었지? 룰루. 마지막 출근. 친한 회사분과 찐찐찐 마지막 식사로 내 최애 라땡에 왔다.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웨이팅이 많아서 아슬아슬하게 입장. 순한 맛도 매운 라면이라 회사분 따라 처음 치즈 추가를 해봤는데 훨씬 안 맵고 훨씬 맛있었다. 회사분이 마지막 선물로 수박 신상 코코말차를 사주셨는데 나트륨 쫙 빠지는 중독적인 맛이었다. 마지막이니 일찍 들어가 보라고 해서 갑자기 퇴근 중. 나 드디어 퇴사했다. 엄청난 빵세권인 이곳에서 그냥 가긴 아쉬워 한참을 고민하다가 역에서 가까운 빵집을 왔다. 여기 샌드위치가 항상 궁금했는데 갈 때마다 못 사서 당장 get it. 사고 싶은 게 많았지만 꾹 참고 무화과 하몽 바게트 샌드위치와 명란 롤치즈 바게트만 샀다. 단짠단짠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다. 오늘의 집밥은 근사한 파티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아빠께 고기를 부탁했다. 소고기, 돼지고기 맛있게 먹고 오늘은 푹 쉬었다. 뒹굴뒹굴 쉬고 있는데 아빠가 홍시를 주셨다. 먹기 귀찮아서 잘 안 먹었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엄청 맛있다. 요가는 쉬지만 만보는 성공. 오늘도 내가 해냄. 모닝고기. 오늘 식사 시간이 애매할 예정이어서 든든히 아침을 먹었다. 흰 쌀밥에 갈비가 너무 맛있어서 반 공기 추가했는데 아침이니까 괜찮겠지? 이불 속이 너무 좋지만 일찍이 요가를 다녀왔다. 아디다스라는 하체 조지는 수업을 들었더니 다리가 후들거린다. 오늘 아침부터 부지런을 떨었던 이유. 친구를 만나 하이디라오에 왔다. 친구표 소스도 만들고 식전 스튜도 먹고 본격 푸파를 시작하지. 고기에 야채 돌돌 말아먹고 소스에 푹푹 찍어 먹고 최고의 파티였다. 집에 와서 이 차 파티. 친구랑 같이 환승연애를 보기로 해서 기다리면서 베라를 먹었다. 아직 끝나지 않은 푸파.
빵 먹으면서 환승연애 보는데 아니 도대체 왜들 그러는 거예요? 예? 오늘 많이 걸었다고 생각했는데 내일의 내가 해냄. 모닝 아아를 들고 빵 보강 수업을 들으러 갔다. 난 분명 백수인데 아직 늦잠을 못 잤다. 평일반은 주말반과 분위기가 많이 달랐다. 수강생분이 만들어온 떡볶이와 과자를 먹으면서 간식 타임을 가졌다. 오늘의 빵 완성. 시험에서는 난이도가 높은 품목이라던데 모양이 잘 나왔다고 해서 기분이 좋았다. 어제 하이디라오의 여파인지 뭔가 속이 쓰린 것 같아서 양사즙 하나 먹고 엄마가 만들어둔 유부초밥을 먹었다. 옛날에는 두부를 넣어주셨는데 요즘엔 볶음밥을 넣어주신다. 완그릇. 후식으로 오늘 만든 쿠키를 먹었는데 오? 얘는 맛있네? 바삭한 식감에 은은하게 달아서 계속 들어가는 맛이다. 먹으면서 부지런히 편집공장 가동했다. 요가를 가기 위해 일찍 저녁을 먹었다. 점심에 먹은 유부초밥과 엄마가 사온 돈가스, 그리고 양상추 가득 먹었다. 걸어서 요가를 가고 걸어서 집에 왔다. 근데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는지 편집하면서 아까 만든 쿠키를 먹었다. 거기에 또 두 개가 아쉬워서 두 개를 더 가져왔다. 정신 차리자. 야식에 눈 뜨면 안 돼. 결국 만보는 못 채웠지만 내일의 내가 해냄. 오늘도 일정이 많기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을 먹었다. 그리고 요가를 갔다가 제과제빵 필기시험을 보러 간다. 시간이 약간 떠서 시험장 근처 카페로 점심을 먹으러 왔다. 햄에그 치즈랑 아아를 시켰는데 내용물이 완전 가득가득했다. fresh한 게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이었다. 빵 순삭 하고 시험을 보러 왔는데 갑자기 너무 떨렸다. 시험 두 개를 연달아 봤는데 제과 시험은 합격, 제빵 시험은 불합격했다. 너무 아쉽지만 벼락치기 하루밖에 안 했으니 다시 보러 와야지 뭐. 집에 와서 당 보충 좀 해주고 편집하면서 또 해주고 친구를 만나러 왔다. 원래 가려던 곳이 웨이팅이 있어서 기다리면서 길에서 편백했다. 생각보다 웨이팅이 길어지는 것 같아 다른 곳으로 가던 찰나에 전화가 와서 뛰어들어왔다. 친구가 굴찜이 먹고 싶다고 해서 처음 도전해봤는데 생각보다 짭짤하고 고소하니 맛있었다. 해산물 싫어 어른이가 굴을 먹는다는 사실을 엄빠가 알면 엄청 놀랄 것 같다. 은근 굴찜이 배불러서 간단히 마시기 위해 역전할맥에 왔다. 고르곤졸라 피자랑 간단히 마시고 나름 일찍 집으로. 아침부터 움직인 덕분에 오늘도 내가 해냄. 어제 술을 많이 먹진 않았지만 라면으로 모닝해장을 했다. 밥까지 야무지게 말아먹고 빵을 만들러 왔다. 좀 귀찮은 품목인 것 같아서 시험에는 안 나왔으면 좋겠다. 든든한 아침 덕분에 점심은 생략하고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 가을이 이제야 온 느낌이었다. 친구를 만나 영화를 보러 왔다. 내 취향은 아니었지만 나쁘지 않았다. 오늘의 중요한 일정. 노량진에 방어를 먹으러 왔다. 노량진은 처음이라 초장집 예약을 못했는데 사장님이 도와주셨다. 초장집 기다리면서 노량진 유명 튀김을 먹었다. 고추튀김이 아주 실했다. 근데 생각보다 대기시간이 길어져서 포장한 튀김을 본격적으로 먹었다. 이러다 회를 못 먹고 갈까봐 걱정됐다. 드디어 입장. 회가 아주 두껍고 다양하고 최고였다. 괜히 튀김 때문에 배가 일찍 불러서 너무 아쉬웠다. 다행히 회도 거의 다 먹고 매운탕도 야무지게 먹고 기분 짱 좋았다. 다음엔 집에 포장해 가서 엄빠랑 먹어야지. 오늘 만보도 완료. 오늘도 내가 해냄. 요즘 라면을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오늘은 콩나물국에 아침을 먹고 또 빵을 만들러 왔다. 만들면서 수강생분이 주신 초콜릿 하나를 먹고 또 주셔서 또 하나를 먹고 오늘 구운 빵도 조금 먹었다. 이것도 좀 별로였다. 날이 슬슬 추워져서 떡국이 생각나 엄마께 만들어달라고 했다. 여름엔 콩국수, 겨울엔 떡국. 김치 싹 올려서 먹으면 최고다. 저녁은 카레라이스. 이것도 쑥쑥 비벼서 김치 싹 올려 먹으면 최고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식탁 위에 있는 떡에 꿀을 찍어 먹었다. 오늘 이렇게까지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는지 몰랐는데 반성해라. 내일의 내가 해냄.
뭔가 몸이 무거워진 느낌이라 쟀는데 올해도 글러먹은 나의 다이어트. 어제 저녁에 먹은 카레라이스 쑥쑥 비벼먹고 카페로 편집공장 돌리러 왔다. 아, 수혈하면서 돌려보았지만 생각보다 효율이 좋지 못했다. 치료하니까 계속 시큰거려서 치과를 갔다가 올해 첫 붕어빵을 샀다. 팥 하나 슈크림 하나. 엄마랑 순삭했다. 월요일이니까 또 다이어트를 결심하며 샐러드 파스타 밀프렙에 도전해봤다. 세 개는 냉장고에 넣어두고 한 개는 저녁으로 먹었다. 유지마님 샐러드 파스타 레시피를 참고해서 만들었는데 완벽히 똑같이 따라한 게 아니라 내 맘대로 자아발현이 되다 보니 좀 그랬다. 일단 다이어트라고 하기엔 양 조절을 실패한 것 같다. 결국 김치 소환. 나 은근 좀 똥손인 것 같다. 오늘 만드는 영상도 열심히 찍었는데 다음에 맛있는 레시피가 만들어지면 올려야겠다. 가을밤 산책하며 요가를 왔다. 오늘 수업 두 시간 들었는데 두 번째 타임에 어쩌다 일 대일이 되어서 죽을 뻔했다. 확실히 회사를 안 가니까 활동량이 줄어 내일에 내가 해냄. 또 아침 일찍 빵을 만들러 온나. 쉬는 동안 빵만 만들다 끝날 것 같다. 오늘부터는 제빵 수업 시작이라 식빵을 구웠다. 생각보다 모양이 잘 안 나와서 실망스러웠다. 집에 와서 꽁다리를 먹어봤는데 너무 질겨서 더 실망스러웠다. 오랜만에 엄마표 라볶이가 먹고 싶어서 엄마께 라볶이를 요청했다. 라면스러운 라볶이였지만 엄마표 라볶이라 맛있었다. 뒹굴뒹굴 귤도 먹고 뒹굴뒹굴 땅콩버터 브라우니도 먹고 요가를 가기 위해 조금 일찍 저녁을 먹었다. 차가워서 그런지 맛이 더 없어졌다. 엄마가 닭볶음탕을 하셔서 조금 덜어서 맛만 봤다. 부지런히 걸어서 오늘도 요가 두 시간 부셔줬다. 하지만 만보는 무리였다. 내일에 내가 해냄. 어젯밤에 두 시간 동안 조져졌지만 아침부터 요가를 간다. 뭔가 어질한 느낌이 들어 구비되어 있는 사탕을 먹었다. 아무도 없어서 처음 찍어보는 요가실. 아침인데 한 시간 동안 또 조져졌다. 엄마가 감을 잔뜩 깎고 있어서 하나 먹었는데 너무 달아서 세 조각 더 가져왔다. 어제 만든 빵을 부드럽게 먹기 위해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었다. 소시지까지 있으니 브런치 느낌 물씬 났다. 계란이 있으니 확실히 부드러웠고 오랜만에 먹는 프렌치 토스트가 맛있었다. 엄마가 동생이 사온 빵도 먹어보라고 해서 우유랑 같이 먹었는데 음... 비싼 빵이라고 해서 기대를 많이 했나? 생각보다 그냥 그랬다. 구미로 친구 집들이를 떠난다. 친구들을 만나 간단히 저녁을 먹고 기차를 탔다. 두 시간 반 걸려서 구미 도착. 친구가 귀여운 잠옷들을 준비해주었다. 집들이 선물 명태를 방문에 걸어주고 걸스나잇 파리가 시작되었다. 오늘 다같이 환승연애를 보려고 모두 스포조차 안 당했다. 우리의 환영푸드 명랑핫도그와 떡볶이. 이 과일 하이볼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신기하고 맛있었다. 그리고 환승연애 때문에 쭉쭉 들어갔다. 걸스나잇 파티로 인해 내일에 내가 해냄. 어제 정말 늦게 잤기 때문에 모두 오전 내내 잠만 자다가 일어나 점심을 먹었다. 어제 친구가 환승연애 끝나고 입덕시킨 신인감독 김연경을 보면서 스타벅스 말글라를 마셨다. 뒹굴뒹굴 신인감독 김연경에 푹 빠져보다가 예약해둔 방탈출하러 겨우 나왔다. 아니 안 무섭다고 했는데 나는 진짜 너무 싫었다. 대구에 왔으니 막창을 빼먹을 수 없지. 저번에 맛있게 먹어서 친구들이랑 또 왔다. 진짜 잡내 하나도 안 나고 엄청 고소하고 짱맛이었다. 진짜 방탈출하고 막창 먹고 다시 구미로 돌아온 우리. 편의점에서 술과 야식 잔뜩 사서 깨끗하게 씻고 이 차전을 시작했다. 또 연경 감독님 틀어놓고 짜릿한 경기들을 봤다. 아이스크림까지 야무지게 마무리. 오늘 대구까지 가서 많이 걸은 줄 알았는데 내일에 내가 해냄. 어젯밤 늦게까지 너무 많이 먹어서 아무것도 안 먹고 토레타만 사서 기차를 탔다. 근데 올라가다 보니 배가 너무 고파졌다. 친구를 만나 간단하게 삼각김밥 먹고 과자를 먹으면서 넷플릭스를 봤다. 기차에서 헤어질 때 친구들이 봉구스 밥버거 김치제육을 먹는다고 했는데 그게 너무 부러워서 김치찜을 시켜 먹었다. 아주 만족스러운 저녁이었다. 아니 저녁 든든하게 먹었는데 왜 난 또 요거트를 먹고 있고 어묵을 먹고 있는가? 근데 이 와중에 너무 맛있다. 그나저나 나 만보 걷기 포기할까?
내일의 내가 해냄. 오늘은 아빠 회사로 출근한다. 왜냐면 이제 백수 생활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입사 서류를 준비하러 왔다. 회사에 도착하니까 갑자기 배고파서 편의점에서 김밥을 사왔다. 열심히 서류 준비하고 쫌쫌따리 일도 하고 아빠 회사 근처에 중국집 맛집이 있어서 마라짬뽕과 탕수육을 시켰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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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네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내 볼일 끝나니까 너무 심심해서 아빠랑 같이 영경 감독님 봤다. 아빠랑 일찍 집에 와서 엄마랑 군만두를 먹었다. 내가 구미에 가 있는 동안 김장을 하는 우리 집. 생김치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김장김치와 수육은 못 참지. 부지런히 걸어서 요가 가는 중. 오늘도 클린한 식사를 실패했다. 몸은 점점 무거워지는 것 같은데 왜 먹고 후회하는지. 내일을 내가 해냄. 오늘은 나의 마지막 백수 생활. 마지막까지 알차고 부지런하게 요가를 왔다. 엄마가 점심으로 김밥을 사오셔서 라면과 같이 먹었다. 탄탄조합의 죄책감이 상승했지만 너무 맛있었다. 마지막 날까지 불태우기 위해 친구를 만나러 왔다. 간단하게 우동이랑 마늘통닭을 먹었는데 여기 마늘통닭 진한 게 진짜 존맛탱이었다. 벌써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건지 산타테라를 처음 봐서 신기했다. 내일 그래도 첫 출근이니까 과음하지 않고 반주 느낌으로 간단하게 먹었다. 술만 간단했지. 집 가는 길에 호떡도 먹고 길거리 피자도 먹었다. 부지런하고 대지런한 백수생활 끝. 내일의 내가 해냄. 여러분, 저 오늘 첫 출근해요. 샤갈. 맞아요. 저 유명한 아저씨 목소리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따라하는 거예요. 기간제 백수생활 청산하면서 몸무게를 재는데 최고 몸무게 찍었어요. 그래도 오랜만에 출근이라 금사과 먹으면서 준비했어요. 안내받고 오제이티 듣고 인사하고 너무 정신이 없어요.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삼 일 동안 점심 먹고 커피타임 가지고 챙겨준 간식 먹고 간식 먹고 집 와서 폭식하고 또 점심 먹고 커피타임 가지고 집 와서 폭식하고 또 점심 먹고 일하고 간식 먹고 집 와서 폭식하고를 반복했어요. 저 잘 적응할 수 있겠죠? 새로운 곳에 갔으니 새로운 마음으로 다이어트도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내일의 내가 해냄이에요. 아가리어트 입방다. 이직을 기념으로 다이어트를 재결심했는데 이직을 핑계로 아무 생각 없이 먹고 먹고 먹었다. 물론 나름의 조절을 한 날도 있었지만 지금 다시 보니 합리화일 뿐이었다. 매번 다이어트 한다면서 망한 식단을 보니 자괴감이 들고 그럼에도 바뀌지 않은 모습에 자존감이 떨어져 십일월 밥일기를 중단해야겠다. 물론 십이월도 완벽하진 않지만 십일월보다 조금은 나아졌길 바라며 십이월에 내가 해냄.